야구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커뮤니티 야구탕입니다. 네, 저는 서혜린.
이시진,
김진영입니다.
네, 오늘은 저희가 롯데와 LG 경기가 있는 잠실 야구장에 나와 있는데요. 우선 경기 전에 이 많은 팬분들을 먼저 만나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다 같이 가볼까요?
가시죠. 고! 오늘 또 토요일이라 사람 엄청 많은 것 같아요.
엘롯, 엘롯, 그리고 엘롯, 엘롯, 네, 엘롯 팬들이 참 많죠.
엘롯. 네, 네. 오늘 저희도 경기를 관람하게 됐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.
네.
네.
우리 세 명이서 아마 처음 보는 경기죠, 아마. 네.
네네. 혜린 씨, 어때요? 오늘 경기 볼 생각하니까.
오늘 제가 난생 처음, 진짜 태어나서 처음 야구장에 들어가 봐요. 기대가 되네요.
되게 목소리로 봐선 기대가 전혀 안 돼 보이는 것 같은데.
사실 뭐 먹으면서 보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.
자, 기다려 주실까요, 한번?
키다리 아저씨를 인터뷰한다고요?
풍선 갖고 싶어요?
할까? 할까?
해볼까요?
네.
풍선 달라고?
네, 그냥 풍선만 달라 해요, 그러면.
와, 이 애기들 가는 데인데 여기.
5분 있다 온대요.
그럼 저희도 5분 있다 올까요?
네네, 한번 뭐 일단 여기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죠.
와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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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납니다, 여기서.
신난다. <laughs> 신난다, 신난다. 아니, 큰일 나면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희는 야구를 사랑하는 커뮤니티 야구탕에서 나왔는데 잠깐 인터뷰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아유, 어떻게 가족이 이렇게 나오셨나 봐요.
네.
<laughs> 아드님 야구장 많이 오세요? 야구장.
네.
자주 오세요?
네네.
지난주도 왔고. 네.
정말요?
이렇게 세 분이 다 LG 팬이신 거예요? 아니면 아버님이 이제 LG 팬이라 따라서 이제 LG 팬이신 건 아니에요?
네, 다 LG 팬이에요. 네, 시작은 그렇게 했어요. 네.
아, 진짜요?
그럼 LG 팬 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?
저는 10년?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네.
와. 근데 요즘 LG가 지금 4연패 중이란 말이죠? 어제도 <laughs> 안타깝게 졌는데.
그런 얘기는 <laughs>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.
그래서 오늘 경기는, 그러니까 <laughs> 오늘 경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<laughs>
아, 임찬규 선수가 씩씩하게 잘 던질 거기 때문에 타선만 좀만 힘만 내주면 무적 LG 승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아, 네. 오늘 LG가 어느 정도로 이길 것 같습니까?
10대 5 예상.
아, 10대5. 네. 10대5. 쉽지 않은 점수인데요. 네.
몇 대 몇?
귀엽다, 어떡해.
귀여워. <laughs> 하나, 둘, 셋.
LG 화이팅!
LG 화이팅!
이게 저기 가족 3명에서 이렇게 세 분에서 오주환, 박용택, 이병규, 와.
부럽습니다. 네.
나중에 딸이나 아들 나면은 꼭 같이 유니폼을 입혀서.
네. 꼭!
네.
나으실 수 있길. <laughs> 아니 어떻게 그러면 부산에서 원래 고향이 부산이세요?
네, 다 고향이 부산입니다.
아 정말요? 아 어떻게
부산 사투리 한번 보여주세요.
뭐 쓸까요? 뭐 쓸까요?
완전 상남자처럼.
상남자처럼?
여기다 대면 되는 거예요? 네. 살아있네.
아, 그럼 세 분이서 오신 거예요?
아, 한 명 더.
한 명은 더 사라졌어요.
아, 왜 숫기가 없으신가 봐요.
네.
언제부터 롯데 팬을 하신 거예요?
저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.
초1 때부터요?
아, 초등학교 1학년 때, 한 30년 전.
네, 한 30년 됐어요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농담입니다. 네. 아, 오늘 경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?
오늘 한 10대 8로 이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워낙 항상
좀 박빙이지 않을까.
손아섭이 응원가가 두 개가 있어요.
맞아요.
한 개는 자이언트 손아섭 오오오 이거 하고 하나 뭐였지? 손아섭 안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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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아섭 안타 안타 안타.
이 친구가
네.
같이
한잔 하신 거예요?
아, 전 술 안 먹고 맨정신 하시죠.
아니, 어떤 선수 가장 좋아하세요? 손아섭?
이대호요.
저도 이대호 좋아합니다.
아, 이대호. 이대호 오늘 홈런 칠 것 같습니까?
오늘 예, 쳤으면 좋겠습니다.
쳐야죠.
이대호 선수를 언제부터 좋아하셨어요?
언제지? 2005년 때였나? 양상문 감독 때부터 약간 좀 가능성이 있어 보여서 그때부터 좋아했습니다. 예.
양상문 감독님이면 진짜 2005년도면 손민한 선수가 잘 던질 때.
예, 진짜 오래됐네요.
예, 맞습니다. 그때 맞습니다.
하나, 둘, 셋.
롯데 화이팅!
역시 뭐 시진 씨 뭐 잘생겼다고 난리네요.
아, 감사합니다.
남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네요.
제가
저도 그래요. 괜찮아요. 이해할 수 있어요.
전 네.
여자들은 별로 안 좋아하죠?
아, 전 모르겠어요.
아, 예, 네.
이해가 돼요?
네.
혜린 씨는 여자들이 좋아하는 얼굴이에요?
전 남자 여자 다 좋아하죠.
자신감이.
재수없어. 재수없어. 오, 뭐야.
자신감이 아주 넘치는데.
나도 네 나이 땐 그랬어요.
저희 야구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커뮤니티 야구탕에서 나왔는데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? 네, 선수 중에 누구를 가장 좋아하세요?
아무래도 뭐 이대호 선수가 뭐 전국적으로 팬이 있는 사람이고
LG신데 왜
네, LG 팬분께 네, 롯데 선수를 물어보는.
롯데라고 물어봤어요? 아, 죄송해요.
아, LG 팬도 이대호 좋아할 수 있어요. 예.
네, 뭐 이대호 선수는 뭐 국가대표로서 네.
조선의 4번 타자니까. 근데 여자 친구분들은 야구를 좋아하세요?
네.
다 좋아하세요?
다 LG 팬이에요.
그 여자 친구에게 이제 막 야구의 재미를 알려줄 수 있는 팁 같은 거 있나요, 혹시?
무조건 응원석에 앉아서 응원을 하면서 야구를 봐라.
맞아.
그러면 재밌어요.
처음에 응원을 시킨다.
예, 그렇죠.
그 응원석 앞에 앉아야 돼.
또 LG가 또 응원이 재밌잖아요.
그렇죠.
또 그런 말고 노하우 같은 건 이게 끝인가요? 아니면?
아, 뭐 결국 팬이 아닌 사람을 데리고 왔을 때 그날 이겨야 되고요, 일단 무조건.
네.
네, 네. 이쪽 보시고 마지막으로 LG 화이팅 한번 해주시기. 예.
무적일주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